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네오셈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네오셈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. 내일이라도 흐름이 좀 나와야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겠는데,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이제 그런 흐름인 거고, 어, 구천이백오십 원 선 라인보다 훨씬 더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고, 이러한 것들을 또 이제 어떻게 좀 만들어 가면서 활성화시킬 수 있는가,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우리 주주들한테 좀 설득력 있게 다가와야 되는데, 그런 솔루션들이 있어줘야 되거든요. 그런 솔루션이 없잖아요. 그러면 뭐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건데 라고 이제 늘 이런 의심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. 종목이니까, 투자니까. 그러니까 거기에서 늘, 늘 괜찮은, 좀 깔끔한, 깔쌈한 어떤 그런 해결 방정식을 보여주, 그게 맞든 틀리든 보여주지 못하면 하방 압력은 계속 지속적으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, 사실. 어, 사실 그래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어떻게 뭐 해결하고 만들어 나가야 되는가, 이제 그런 것과는 무관하게 좀, 어, 지속적으로 설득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강점이라든가 소스 이런 것들이 좀 잘 나와줘야 되는데, 씨엑스엘 검사장비 하반기에 본격적으로 매출 발생 뭐 이런 것도 좀 있긴 한데, 어, 아이티 쪽 메모리 반도체 쪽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업황 이런 것들이 좀 이제 같이 되면 또 이제 하방 압력이 좀 끝나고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